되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 하나님, 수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을 부릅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을 소리칩니다. 그러나 소리는 같지만 내용이 다릅니다. 하나님이란 소리는 같지만 자기가 부르는 그 신의 주인이, 소리의 주인이 다릅니다. 어떤 사람은 돈의 신을 부릅니다. 어떤 사람은 쾌락의 신을 부릅니다. 어떤 사람은 명예의 신을 부릅니다. 어떤 사람은 신학적으로 만든 신을 부릅니다. 어떤 사람은 자기 경험의 신을 부릅니다. 어떤 사람은 자기 종교의 신을 부릅니다. 그런 부름에 아브라함의 하나님은 나타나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누가 나를 부르는지 하늘에서 찾고 계시며 나를 진짜 찾는 자에게 나타나시려고 만반의 준비를 하시고 기다리고 계시는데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아무도 나를 찾는 자가 없도다. 아니, 세상에 이렇게 기도하는 사람이 많은데요. 아니, 이렇게 예배하는 사람이 많은데요. 매일 새벽마다 주님의 이름을 부르고 수요일, 금요일 저녁마다 주님의 이름을 부르는데 왜 하나님은 아무도 날 찾는 이가 없다고 말씀하십니까? 그들이 부르는 하나님이 내가 아니지 않느냐? 그들이 부르는 주가 내가 아니지 않느냐? 누가 진짜 나를 찾느냐? 누가 십자가에 죽은 예수를 찾느냐? 누가 십자가에 피 흘린 예수를 찾는가? 주여 아버지, 그렇습니다. 우리가 부르는 주님이 내가 만든 주님은 아닌가? 신학적인 주님은 아닌가? 바알과 이세벨의 선지자가 불렀던 풍요의 신은 아닌가? 쾌락의 신은 아닌가? 음란의 신은 아닌가? 인본주의의 신은 아닌가? 철학과 사상의 신은 아닌가? 희생의 신은 아닌가? 수고와 노력의 신은 아닌가? 은혜를 내리시는 영원하신 창조주신가? 만왕의 왕 만주의 주신가? 나를 만드시고 이 땅을 만드시면서도 나를 위해 십자가에서 죽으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가 나의 하나님인가? 내가 지금 십자가에서 죽으신 예수 그리스도를 부르는가? 아니면 풍요의 신을 부르는가? 쾌락의 신을 부르는가? 알라딘의 요술램프를 부르는가? 주여 아버지, 우리는 십자가에서 죽은 예수를 하나님으로 믿는 그리스도인입니다. 십자가에서 죽으신 예수를 나의 구원자로 믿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예수교의 사람들입니다.
주여, 십자가에서 나를 대신해서 죽으신 분을 나의 아버지로 부르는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그리스도인입니다. 나의 하나님, 나의 왕, 나의 구원자, 나의 반석은 창조주시며 나를 만드신 이시며 그 위대하신 분이면서도 자기의 모든 것을 다 버리시고 나를 위해 십자가에서 죽으신 그분만이 홀로 유일하게 나의 영원한 하나님임을, 나의 영원한 구원자이심을 믿는 것이, 그분을 아빠라고 부르는 것이 우리의 믿음의 핵심입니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바요나 시몬아, 이것을 너에게 알게 하신 이는 하나님 아버지의 성령이신. 주여, 주가 구원자입니다. 예수가 구원자요, 예수가 우리의 하나님이요, 예수가 나의 반석. 주여, 우리가 혹시 십자가에서 죽으신 예수를 외면하고 다른 신을 부르는 거 아니에요? 사람들이 정치적으로 만든 신, 사람들이 경제적으로 만든 신, 사람들이 사회복지를 위해서 만든 신, 사람들이 신비주의를 위해서 만든 신, 사람들이 병치유를 위해서 만든 신, 사람들이 전쟁을 위해서 만든 신, 사람들이 점괘를 위해서 만든 신을 내가 혹시 믿는 것은 아닌가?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 이스라엘의 하나님, 야훼의 하나님, 십자가에서 죽으신 하나님, 무덤에서 부활하신 하나님, 지금 저 보좌에서 나를 구원하시고 나를 데려가시려고 지금 나의 기도를 들어주시는 아브라함이 만났던 하나님, 이삭이 만났던 하나님, 모세가 만났던 하나님, 여호수아가 만났던 하나님, 사도 바울이 만났던 하나님, 그 살아계시고 영원한 구원의 여호와 야훼 그 하나님이 지금 내가 기도하는 하나님인가? 지금 내가 부르는 하나님인가? 지금 내가 의지하는 하나님인가? 아니면 내가 갈멜산의 950명의 바알의 선지자처럼 다른 신을 부르고 있는 것은 아닌가? 주여, 이 땅에 60억 명의 종교인이 있습니다. 다 하나님을 부르고 다 구원자를 부르고 다 자기를 도와달라 하고 다 자기의 인생을 책임져 달라 하고 다 천국으로 보내달라 합니다. 그러나 주님이 말씀하십니다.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다 천국에 들어가는 것이 아니다. 주여 주여 소리를 내고 기도하는 자마다 다 하나님을 만나는 것이 아니다. 주여 주여 하고 눈물을 흘리는 자가 다 구원받는 것이 아니다.
진짜 하나님을 부르는 사람, 진짜 하나님을 부르는 사람만이 생명이 바뀌고 인생이 바뀌고 자기 자신이 바뀌고 나는 죽고 그리스도로 살고 나의 생명은 사라지고 하나님의 생명이 나타나는 정말 구원의 역사가 나타나는, 지식이 늘어나는 것이 구원이 아닙니다. 성품이 좋아지는 것이 구원이 아닙니다. 매너가 훌륭하는 것이 구원이 아닙니다. 없는 돈이 생기는 게 구원이 아닙니다. 존재가 바뀌는 것이고 생명이 바뀌는 것이고 내가 완전히 뒤집어지는 것이, 내가 죽고 내 안에 그리스도가 오시는 것이 구원입니다. 주님, 도대체 지금 내가 부르는 하나님이 바알입니까? 이세벨입니까? 밀곰입니까? 그모스입니까? 아니면 여호와 야훼 이스라엘의 하나님입니까? 주여 아버지, 오늘 이 새벽에 우리 성도들 살아계신 하나님, 십자가에서 죽으신 나의 주 예수 그리스도, 지금 그 십자가에서 죽으신 분이 너의 아버지요 창조주라고 말하는 그 성령 하나님을 만나 내가 믿는, 내가 의지하는, 내가 부르는 나의 하나님이 바로 아브라함이 만났던 하나님, 아담이 만났던 하나님, 야곱이 만났던 하나님이라는 것을 주여 우리가 알고 믿게 도와주시옵소서. 얍복강에서 고환이 터지면서 만났던 그 주님이 바로 지금 내가 만나는 주님입니다. 아브라함에게 본토 친척 아버지의 집을 떠나 내가 지시할 땅으로 가라, 내가 너를 복의 근원이 되게 하리라 말씀하셨던 하나님이 바로 지금 내가 만나는 하나님입니다. 모세를 통해 방주를 만들라고 하셨던 그 하나님이 바로 내가 지금 만나는 하나님입니다. 나의 모든 죄를 뒤집어 쓰고 나를 위해 십자가에서 죽으신 그 예수 그리스도가 바로 성경이 말하는 영원하신 나의 하나님이며 나의 구원자이십니다. 주여 아버지, 아버지, 주여 주여 부르는 자마다 천국에 들어갈 것이 아니다. 내가 너를 알지 못한다. 주님, 제가 선지자 노릇을 하고 귀신을 쫓아고 많은 권능을 행하지 않았습니까? 나는 너를 알지 못한다. 네가 무슨 일을 했던 나는 너를 알지 못한다. 너는 한 번도 나를 만나본 적이 없구나. 주여 아버지, 이런 인생이 되면 되겠습니다. 진짜 하나님을 부르고 진짜 하나님을 만나고 진짜 하늘의 신령한 축복을 받고 진짜 역사가 일어나는, 내가 변하고 주여 성경의 말씀이 내 삶을 통해 이루어지고 기도할 때 하나님이 그 기도에 응답을 해주시고 나를 푸른 초장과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여 사람으로 태어났지만 하나님이 되게 하시는 그 하나님의 실제 살아계신 그 하나님을 만날 수 있도록, 부를 수 있도록, 믿을 수 있도록 성령이여 이 새벽에 우리를 영원하신 야훼로, 영원하신 여호와로 우리를 인도해 주소서. 사탄의 영이 득식을 합니다. 악한 영들이 득식을 합니다. 가짜 하나님이 득식을 합니다. 가짜 종교들이 득식을 합니다. 그러나 가짜는 영원히 가짜일 뿐입니다. 아무리 똑같이 만들었어도 영원히 가짜요. 아무리 착해도 가짜는 가짜요. 아무리 좋아도 가짜는 가짜요. 아무리 아름다워도 가짜는 가짜일 뿐입니다. 영원부터 영원까지 가짜는 가짜일 뿐입니다. 그러나 진짜는 생명이 있습니다. 진짜는 교제가 일어납니다. 진짜는 역사가 나타납니다. 진짜 하나님을 만나는 우리 성도들 될 수 있도록 성령이여 도와주시옵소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진짜 하나님을 부르며 신앙생활을 하고, 진짜 하나님을 부르며 기도하고, 진짜 하나님을 부르며 영원한 구원을 이룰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시옵소서.